여러분 기억하십니까?
Jeon Chun, tres mangas.
2018년 1월 온 국민을 잠 못 들게 했던 그 청년, 하얀 안경을 쓰고 무심하게 라켓을 휘두르던 교수님, 정현 말입니다.
Igual de alto que el suelo. Está besando el suelo de Melbourne en esta Rod Laver Arena.
그때 우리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 정점에 섰던 선수가 거짓말처럼 우리 시야에서 사라질 줄은요.
La primera que ha metido, ¿no? De Djokovic.
테니스 라켓, 고글, 심지어 그가 신던 신발까지 동날 정도로 대한민국은 정현 신드롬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의 소식은 뉴스 한 줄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Pero qué es eso? Vaya misil.
도대체 정현은 어디 간 거야? 은퇴한 거 아니야? 수군거림이 들려올 때마다 현장에서 그를 지켜본 사람들은 가슴을 쳤습니다. 그가 사라진 게 아니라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Qué maravilla!
오늘은 그 사라진 시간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Pues mira.
시계를 잠시 돌려보죠. 정현의 업적, 이건 단순히 잘했다 수준이 아닙니다. 한국 테니스의 패러다임을 통째로 바꿔놓은 사건이었죠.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혜성처럼 등장하더니 2017년엔 전세계 유망주들이 다 모인 넥스트 제너레이션 파이널스에서 초대 챔피언에 오릅니다.
Bien jugado Djokovic, derecha invertida.
이때 꺾은 상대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지금 세계 랭킹을 씹어먹고 있는 루블레프, 메드베데프 같은 선수들이에요.
Wow, excelente.
그리고 운명의 2018년 호주오픈 16강에서 만난 자신의 우상, 무결점 노박 조코비치. 다들 안 될 거라 했죠. 하지만 정현은 조코비치를 3대0 셧아웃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한국 선수 최초의 그랜드슬램 4강 진출, 세계 랭킹 19위.
El justito llega Nole, ¿cómo la coloca? Fantástico, ahí está, mira.
이건 단순히 이용택 선배를 넘은 기록이 아니라
<laughs>
Se atrae.
아시아 테니스의 역사를 새로 쓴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은 가혹했습니다.
Oh, pero bueno, a Chung le da igual.
그 영광의 대가였을까요?
Sí.
정현의 몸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호주오픈 4강, 페더러와의 경기에서 기권하게 만든 그 끔찍한 발바닥 물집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발목, 손바닥, 그리고 테니스 선수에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허리 부상까지. 사람들은 그를 두고 유리몸이라며 쉽게 말하더군요. 하지만 정현이 겪은 건 단순한 부상이 아니었습니다. 이 공을 치면 또 아플 텐데 선수가 공을 치는 걸 두려워하게 된 겁니다. 트라우마죠.
Oh,
Impresionante.
허리 시술을 받고 재활을 하고 복귀하면 또다시 통증이 찾아오고 2019년부터 2023년까지 그 5년 가까운 시간은 정현에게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이었을 겁니다.
ver para creer. Es que parece una máquina. Otro primero a bote pronto, qué difícil era ese golpe.
오죽하면 2022년엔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친구 정말 복종입니다. 2025년 1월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들려온 소식 다들 들으셨습니까?
Un poco desesperado ahora el revés, o sea, la derecha para la derecha.
정현이 ITF M25 대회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Estas pelotas especialmente.
무려 5년 5개월 만에 우승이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죠. 3월 일본 퓨처스 대회에서는 2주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10연승을 질주합니다.
Oh, suavecito, suavecito.
천등 받고 밀려났던 랭킹은 어느새 300위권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Perfecto. Pues ha cumplido con su parte.
무엇보다 기쁜 건 그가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이제 통증이 없습니다. 트라우마와 헤어지는 중입니다.
과거 무리한 폼을 버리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영리한 테니스로 스타일을 바꾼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아픈 천재가 아닙니다. 노련한 승부사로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바로 며칠 전이었죠. 2026년 2월 부산에서 열린 데이비스컵 아르헨티나전, 김포시청 유니폼을 입고 국가대표로 복귀한 정현이 코트에 섰습니다.
Que la mete dentro, que la mete dentro.
첫날은 아쉽게 졌습니다.
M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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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ra ese primer grito.
하지만 승부처였던 이튿날 정현은 우리가 알던 그 자이언트 킬러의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Verdaderamente grito.
마르코 트룬젤리티를 상대로 세트 스코어 2대0 완승.
Le vuelve a pasar otro revés en paralelo.
벼랑 끝에 몰린 팀을 구해내며 한국을 2라운드로 이끌었습니다. 전성기 때의 폭발적인 스피드는 아니었지만 길목을 차단하는 노련미와 결정적인 순간에 터지는 위닝샷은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을 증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Intenta la volea, atención al globo. Oh, increíble. Ahora sí la metió dentro, ¿no? Ace, saca directo.
정현 선수는 이제 29, 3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Los deseos de Alex Corretja.
테니스 선수로서 적지 않은 나이라고요? 천만에요. 조코비치도 페더러도 30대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깨지고 잊혀질 뻔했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선 정현.
Empieza fuerte el coreano.
그는 이제 단순히 공을 잘 치는 선수가 아닙니다. 고통을 견뎌낸 진짜 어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2-0, otro winner.
김포시청에서 체계적인 관리를 받으며 완성형 복귀를 마친 정현. 그의 테니스 인생 이 막은 어쩌면 2018년의 호주 오픈보다 더 찬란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